맛있습니다.
아. 오, 자기 자기 좀 많이 먹어.
뭐라고?
이제 이거 이제 이거
뭐가? 뭔 소리야?
이제야 입으면 어떡하냐고.
이제야.
입으면 어떡하냐고.
뭘? 뭘?
뭘? 어디가? 그렇지 않아.
어디를 가지?
끈적끈적.
재밌겠다, 그지? 내가 뭐가 멍청할까?
좀 멍청하지.
근데 사 층인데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아, 나 힘들어. 자기야.
어?
나 힘들다고.
좀 쉬어야 돼. 운동 부족이구만.
아, 더워. 잘 보자.
카드를 투입해 주세요.
우와.
어허,
아니, 이렇게 돼 있고, 오, 오, 우와. 화장실 가고 싶어. 오! 이거 저스트 댄스야.
저스트 댄스 뭔데?
이거 뭔지 춤추는 거 뭐야? 맞지? 아, 우와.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되고 있네.
되고 있는 거야?
아, 자기야, 공정하게 해야지.
와우, 진동 왔다. 오.
내가 이긴 것 같아.
미치겠다. 내가 이겼어. 진짜.
카트야, 근데 이게? 자기야?
간식방.
간식? 오, 좋은데?
아, 아, 아.
아, 진짜. 아, 이거. 저리 꺼져, 누구야?
나야.
아, 네. 아! 아!
아, 폭탄 뭐야? 아.
와!
아, 뭐야?
일 등 했어!
뭐야? 아, 오 등이구나.
일 등.
그랬나?
일 등 했어요. 안 그랬어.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가보자, 일 등 가보자. 아씨.
아, 일 등 했어!
아, Congratulations.
김치볶음밥이랑 제가 뭐 먹게요? 일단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고 싶은 것 같아.
먹었어?
고르곤졸라.
단백질 너무 안 들어있어.
아, 무슨 이런 걸로 지금 단백질 따져.
네, 이거는.
카드 결제를 선택하셨습니다.
뜨거봐라, 뜨거봐라, 너무나 자기도 가려줄게.
야! 어, 나 나가 있을래.
나가 있어. 내가 가져와.
아니, 나 나와, 여기.
어, 나와. 대기업. 아, 안 갖고 왔는데 핸드폰.
맛있어?
먹을래?
그 밀가루가 조금. 맛있습니다.
맛이 있습니다. 오.
음!
됐어?
그냥 그런데?
응.
아, 두뇌 게임 그거 하자.
오. 또 있다고? 아! 아!
아씨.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연습기?
어.
알았어.
약간.
일단 분석은 절대 하지 말자. <laughs> 역전이다, 역전.
근데 이게 아니, 이거 근데 딸기한테 이긴 거잖아.
오케이.
아! 아니.
어, 왜? 아, 미치겠다. 아, 그럼 자기가 잘하는 거 해볼게, 진짜. 어, 어, 뭐야? 아, 이거 패스? 아, 저 뭐야? 아, 야, 아, 뭐야? 아, 뭐야, 이 아줌마.
잠깐만.
오케이, 유화정.
일단 이거, 아니, 이거 연습으로 하자.
유화정.
이거 연습으로 하자. 왜냐면 이게 계속 이것도 했었고 그러니까.
어, 콕콕 펴.
나이스!
나이스.
차라리
스트라이크! 우와, 와, 일 점 차이. 와, 씨. 와, 일 점 차이. 예.
와, 힘들어.
와, 아, 아.
아, 공 아까워.
와. 어, 들었다. 와. 야, 골프를 교양수로 배웠, 배웠구나, 저기.
아파. 맞아.
뭐 사람 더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어떡해.
아니, 그니까.
난 케이스에 그 관심이 없는 건데.
그게 아니라 케이스는 원래 더러운 게 아니라 햇빛 받아서 자외선에 노출돼.
응, 맞는데 내가 케이스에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자기 관리를 안 한다고 생각하지.
케이스가 더러워서?
그냥 그냥 케이스에 관심이 없을 뿐이야. 그냥 케이스에 관심이 없어. 저기 여긴가?
약간 했다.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응? 오, 귀여운데. 자기 여기 입술이 울렁울렁. <laughs> 아니, 이게 안 보여.
이렇게 안. 오. 아, 이거. 뭐가 있을까? 안 보이네.
아니, 너무 낮다니까. 들어. 우와, 맛있겠다, 그지?
냄새 죽인다.
잘 먹겠습니다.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음, 음, 음.
이게 고깃집을 온 게 오랜만 아니야?
맞아, 오랜만이야. 내가 고기 못 먹잖아.
그러니까.
<laughs>
우리 밥 지켰잖아.
너가 갑자기 빵 받잖아. 난 물 먹으러 간 거였어. 응? 앉아봐. 잘 나와? 저기 내가
뭐야?
준비했어.
아니 잠깐만.
드드등.
뭐야 이게?
창비야, 어때?
아니. 어. 오.
메모장을 적어볼 거예요. 비염약, 배 아플 때 먹는 거. 비염약, 이게 좋다고 추천받아가지고 이거 샀어요. 지사제, 몸살, 코에 뿌리는 거 이렇게 사봤어요.
저기요.
응? 내 해줄 수 없는 게 없으니까.
뭐야, 미친. 와, 진짜? 헐. 이게 진짜 감동인데?
하지 마.
난 너밖에 없을 것 같아.
저걸 사줬지만 아프지 않아.
아, 안 먹을게. 아프지 않아야 되니까.
아픈 사람 있으면 좀 나눠줘도 돼.
고마워, 자기야.
응.
진짜 찐이네.
나도 고마워. 준비했지 내가.
뭐야, 그건 또. 와인 케이스? 뭐야, 언제 샀어?
그래서 나 어제 소름 돋았잖아. 저기 케이스 더럽다고 막.
야, 안 그래도 케이스가 좀 많이 더러웠어가지고.
나만 나만 그랬지.
와, 이거 또 없어? <laughs>
이거 바삭 안 하잖아.
바삭해. 그냥 버터 발라 먹은 사람이 있어? 네, 와, 진짜 우리 이렇게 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우와. <laughs> 우리 근데 이게 미역국이야, 근데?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근데 미역이 어디 있는 거야?
만들었지.
고맙다고 말할 수 있겠어.
오,
잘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다. 뭐야?
안 먹었고요. 근데
언제 다 먹었어?
유화장 배치 아니다. 진짜 못 먹겠어.
되게 많이 못 먹었네?
아, 내가 진짜 뭐 눈 깨지겠다 이거. 아, 좀 발톱 좀 짧게 짧게 잘라. 아킬레스건 짧은 주제. 아니, 아킬레스건 몰라. 이거 너 숏다리야. 엎드려.
왜?
어제처럼 해줄게.
마사지?
응.
예. 아니, 그 왜 자꾸 뽑아?
<laughs> 발가락도 개 작아. 옷이 좀 땡기긴 할 텐데 아킬레스건이 짧아서 그래.
아니, 아니 그렇게
조금 그냥 아킬레스건 짧아서 그래.
그냥 모든 이유가 아킬레스건이 짧아, 짧아서 나는 그런 거야?
<laughs> 어, 어, 풀어줘야 돼.
그래?
아유, 아플 것 같긴 했는데. 약간 여기가 아픈가 보네.
에어드롭?
아니 아니 아니.
어디로 가나? 대전역?
거긴 좀.
아, 이거 둔산동? 중앙로로 가. 짜증나게 하지 말고. 미안해.
응?
응?
괜찮나?
응?
아니 그러면은 여기가 우리 그때 걸어갔었잖아.
맞아? 응? 어디 가나?
올리브영이요.
아, 네. 우와. 어, 사과 요거트 스무디래.
와, 누구야? 누가 들어간 거야? 자기 들어간 거야? 너무 잘했어, 방금. 일부러 맞아준 거야, 얘 때문에.
먹고 할 거야?
아니? 트래핑이 좋아?
나도 몰라.
뜬니, 뜬니. 내 찍어나온 거 어때?
시원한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시원한데?
맛있어. 일단 어쩔 수 없이 지금 기차가 오니까 타는 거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걸.
어제 벌써 벌써.
가.
아, 또 이러네. 뭐, 씨.
<laughs> 갑자기 갔어 또.
또 이렇게 됐네.
안녕. 다음에 봐. 빠이빠이. 안녕. <laughs> 가.